아깝다식이 무슨 말인지 아세요? 배운 것은 얄팍한데 식사는 말이야. 그래서 괜히 책으로 묶었다 하는. 자식 낳기 괴롭다? 치킨은 후라이가 더 낫지. 바삭바삭하죠.
아, <laughs> 바삭한 걸 좋아하시는 후보님. 프로게이머 출신입니다, 제가.
예.
후보님은 컴퓨터 게임 같은 거 있잖아요. 온라인 게임.
제가 해보지는 않았고요. 할 줄도 모르는데 그 분야가 굉장히 우리나라가 발달했고 우리나라 청년들의 성적이 높다는 것은 알고 있어요. 그리고 웹툰, 또 e스포츠, 웹툰이란 말이 한국에서 만들어진 영어일 겁니다. 이름을 만들었다는 것은 그 문화를 우리가 선도하고 있다, 주도하고 있다는 뜻도 되거든요. 불과 20, 30년 전만 해도 게임이나 애니메이션, 우리가 남의 나라 걸 소비했었잖아요.
예.
근데 이제는 반대가 됐으니까 짧은 기간 동안에 엄청난 변화가 있는 것이죠.
아, 음,
놀라운 일이고요. 우리 청년들의 창의력이 발달하고 있다는 뜻인 것 같아요.
음,
앞으로 한류가 그런 분야에서 계속 이어져 나갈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저도 좀 많은 우리 부모님들이 이 방송을 보시게 되면 뭐 게임뿐만 아니라 좀 다양한 직업이 또 이제 인정을 받고
어른 세대는 전혀 모르는 길이 점점 많아져요. 근데 어른 세대가 아는 길만이 길이라고 생각하고 아이에게 강요하는 것은 옳지가 않습니다. 새롭게 생기는 길에 대해서 그 가능성을 닫지 말고 이렇게 열어두고 보아주시는 게 필요하다.
어, 우리 당이 좀 많이 젊어졌잖아요. 이번에 초선 의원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이번에 대의원 되신 분들 중에서도 2030 젊은 권리당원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예, 예.
좀 당대표가 되신다면 당원들과의 소통은 어떻게 하실 계획이신지 여쭤보겠습니다.
무작위로 모셔서 집단으로 대화하는 걸 한번 그 유튜브로 보여드린다거나 또 그리고 실시간으로 참여하시게 한다든가 그런 방법은 어떨까 싶기도 해요.
오, 예.
네.
오, 굉장히 좋을,
뭔가 세상이 변하지 않는다, 당도 변하지 않는다라고 느끼기 쉬우나 실제로는 많이 변했어요.
예.
지방의원 가보면 청년들이 더 많아요.
예. 어,
굉장히 젊어졌어요.
음, 아,
여성이 늘었고요. 여성 의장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의장, 부의장이 모두 여성인 경우도 있어요. 오늘 충주시가 그렇더라고요.
어,
유권자들의 변화를 반영한다고 생각해요. 굉장히 중요한 변화이고, 그래서 청년이나 여성들께서 이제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어,
유권자는 분명히 고령화되는데 그분들이 심부름 해달라고 뽑는 분들은 젊어진다라는 게 굉장히 의미 있는 변화라고 생각해요.
네. 어,
이제는 명성이나 친분 관계나 이런 것으로 뽑기보다는 그 일을 누가 잘할까라는 관점에서 뽑으시는 것 같아요.
예. 마지막으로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젊은 당원들 유튜브 이낙연TV 구독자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합니다. 변하지 않는다고 너무 답답해 하시지 마십시오. 엄청나게 변하고 있고 그 변화를 민주당이 앞장서서 끌고 가고 있다라고 저는 판단해요. 여러분과 함께 대한민국을 더 좋은 방향으로 변화시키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